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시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에 이 댓글을 해주셔야지 뽑히시는 겁니다.
그쵸.
하나, 둘, 셋!
뚜루루.
와!
와.
자연이 주는 쉼속으로. Refresh your life. Refresh your life, 자연이 주는 쉼속으로. 안녕하세요, 판다카라반의 이현입니다. 이제 캠핑의 계절이 다가왔습니다. 캠핑을 더 쉽게 간편하게 즐기는 방법, 오늘 판다카라반에서 바로 알려드립니다. 판다카라반에서 직영으로 운영하는 송도국제캠핑장, 몸만 오세요. 저희가 다 준비해드립니다. 고기부터 라면, 먹는 거 다. 그럼 맛있는 고기 빨리 맛보러 함께 가보실까요? 네, 오늘은 우리 판다카라반의 본부장님을 모셨습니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판다카라반에서 더팜이라는 F&B를 맡고 있는 김종수 본부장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본부장님, 드디어 추웠던 겨울이 다 가고 캠핑의 계절이 이제 드디어 오고 있는데요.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맛있게 바베큐 존을 먹을 수 있는 그 피크닉 존을 소개해드리려고 이 자리에 나오신 거 맞죠?
네, 네, 맞습니다. 오늘 기가 막히게 맛있는 고기를 제가 대접해 드릴 테니까 맛있게 드시고요. 옛날에는 손님들이 다 이렇게 구워서 드셨어요. 근데 요즘은 싹 다 구워서 한 상 딱 차려지는 거, 요것들을 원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멋있게 구워져서 나오는 바베큐, 이따가 잠시 후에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네, 이 통 안에 맥반석 돌을 넣고 고기 넣고 돌 넣고 고기 넣어서 기가 막힌 고기가 구워져서 나옵니다.
지금 저희가 촬영하고 있는 장소가 송도국제 캠핑장이잖아요.
맞습니다. 네.
제가 손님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곳에 와서 어떻게 주문을 하면 될까요?
네. 주문하는 방법은 일단 첫 번째는 인터넷으로 먼저 예약을 하세요. 예약을 하시고 이 자리에 쪼르르 오시면 여기 키오스크가 있습니다. 키오스크에서 여기 누르시고 온라인 예매 밟고 나면 내가 예매한 건 여기 나와요. 그럼 그걸 드시고 가지고 저쪽에 보시면 번호가 써 있죠.
오. 네.
저쪽에서 원하시는 자리를 골라서 잡아주시면 저희가 그 자리로 고기를 배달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는 여기 저 뒤에 셀프바 보이시죠? 셀프바에서 내가 먹을 수 있는 식기나 그릇들을 준비해서 가서 앉아 계시면 한 20분에서 30분 후에는 맛있는 고기가 구워져서 저희가 서빙을 해드립니다.
그러면 제가 알기로는 이 바베큐 존이 작년부터 진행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예, 작년 저희가 7월에 오픈했는데 7월부터 쭉 해서 10월 달에는 와, 정말 그 10월 달에 오신 손님들한테 너무 미안한데 대기 시간이 거의 1시간 이상 됐어요. 컴플레인이 너무 많이 나오긴 했는데 그 정도로 사는 사람들이 맛있다고 소문나서 많이 오셨거든요. 아마 4월 달부터는 밀려올까 지금 저희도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럼 준비해 주신 게 어떤 것들이 있죠?
오늘은 저희 메뉴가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가장 기본인 클래식 메뉴, 그 다음에 고기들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미트 러버, 그 다음에 커플들이 와서 많은 양을 먹기는 약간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커플들을 위한 커플 세트. 그래서 모두 세 가지 메뉴가 있고요. 그 중에서 가장 저희가 기본적인 시그니처 메뉴 클래식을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리고 또 요거를 저희가 대접하려고 나왔습니다. 자, 메뉴 구성은 통삼겹, 그리고 요거는 목살이에요. 가끔 저희가 목살 대신에 닭다리가 들어가긴 하는데 요새는 닭다리보다 또 어른들이 오면 이런 목살을 원하기 때문에 목살을 주고, 아이들의 경우에는 저희가 닭다리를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통삼겹과 목살 내지는 닭다리가 이제 맨 밑에 들어가고, 그 위에는 포크 립, 등갈비거든요. 그리고 요 옆에 있는 거는 소세지인데, 요 포크 립이나 여기 있는 통삼겹 모든 돼지고기는 저희가 여기서 직접 염지를 하고 이걸 갖다 최소 한 3일 이상 숙성을 합니다. 그래서 고기 맛이 있다 드셔보시면 정말 달라요. 요 옆에 있는 소세지는 보기만 해도 좀 크죠? 이거는 수제 소세지인데 제주 돼지가 97% 들어가 있는 정통 소세지입니다. 뭐 아질산 나트륨 뭐 이렇게 소세지 몸에 안 좋다는 나쁜 성분들 있잖아요.
와.
거의 안 들어가서 그냥 고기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 부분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고기 먹고 나면 생각나는 게 바로 탄수화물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는 야채가 들어갔었는데 야채 별로 안 먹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아이들이 있을 때는 이렇게 계란볶음밥, 그 다음에 어른들이나 주는 때는 깍두기 차돌볶음밥, 이렇게 좀 그때그때 달라져요.
오.
그래서 오늘은 그 피부 색깔하고 비슷하게 <laughs> 계란볶음밥으로 제가 오늘은 서빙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부장님, 근데 맛있는 고기랑 밥도 이렇게 준비가 됐는데요.
네. 네네.
근데 김치도 없고 다른 소스는 또 없네요.
그쵸. 그게 이제 아쉬워할 텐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저 뒤에 보시면 셀프 바라고 보이시죠?
네.
저기에 그런 피클들, 머스타드 소스, 그다음 바비큐 소스는 다 준비가 되어 있고 얼마든지 갖다 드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김치라든지 야채 같은 경우는 샐러드는 저희가 이제 케이준 샐러드 판매하고 있고, 바비큐다 보니까 김치 같은 경우는 이제 필요하신 분도 있고 안 필요하신 분도 있어서 저희가 그건 따로 안 드리고 이마트 24 이용하시면 되고, 아니면은 저희가 이제 라면 세트를 시키면 거기 김치가 또 다 따라서 나오기도 합니다.
오. 그러면 쉽게 말해서 김치도, 라면도, 술도 바로 옆에 있는 마트에서 구매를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가끔씩 보면 저희가 라면 세트는 15,000원이고 한강라면은 3, 4,000원이잖아요. 한강라면 드셔도 괜찮습니다. <laughs> 네.
오. 지금 한눈에 봐도 바베큐 존이 되게 많은데요.
그렇죠. 네.
몇 팀 정도 한 번에 수용이 가능할까요?
모두 23개의 파고라가 있고요.
오.
23개니까 거의 한 100여 명 정도 되죠. 그리고 저 2층 여기 보이시죠? 저 2층에 실내 공간도 한 100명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또 날씨가 좋고 저희가 가장 골든타임이 5시에서 7시 노을 질 때거든요.
네. 네.
그때는 저 앞에 보이시는 ocean view. 정말 저기에서 딱 오션을 바라보면 그냥 고기가 술술, 술이 술술 들어가는데, ocean view까지 합치면 거의 한 야외 50석 넘게 정도 나와요.
본부장님, 근데 지금 제가 걷다가 딱 발견한 건데요. 여기 노래방도 있어요?
예. 예, 여기 노래방 있어요.
<laughs>
카라반 노래방이라고 그래가지고 저 바퀴가 달려있죠.
네.
그래서 여기서 몽바를 드시면 저희가 10,000원 할인을 해드립니다. <laughs> 그래서 더 싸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와, 이것 또한 진짜 서비스네요.
그렇죠. 예. 자, 오늘 예약하신 거 20번 번호 일로 들어가시면 되겠어요.
네. 사실 고기가 이제 또 구워지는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쵸? 예.
뭐 여기 이제 이렇게 겉으로 지금 우레탄 창이 둘러져 있긴 하지만 추워요.
춥죠?
네.
예, 보이잖아요. 근데 난로.
네.
난로인데 이제 이 안에다가 저희가 장작을 갖고 화목난로를 띄워줍니다. 그러면은 그러면 분위기가 완전 달라지죠.
장작 몇 개 넣었더니 화목난로에서 열기가 벌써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훈훈하죠?
네.
예. 딱 화목난로 하면 생각나는 거 있죠?
빠질 수 없는 혹시 고구마?
그쵸. 그래서 저희가 두 개 준비했습니다.
<laughs>
저희가 고구마 두 개를, 대부분 이 고구마를 이 안에다 집어넣는데 그러면 고구마가 나중에 재가 돼요.
새까맣게 탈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요 위에다가 놓고 떼굴떼굴 굴리면 돼요.
오.
냄새 날 정도마다 한 번씩 굴리면은 정말 맛있는 고구마가 돼요. 저희가 요 장작 세트가 20,000원을 내시면 장작 10kg 하고 그 다음에 난로는 무료로 사용하시고 고구마를 저희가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여기 이제 세트 메뉴 하나가 있어요.
오. 여기서 진동벨이 울리는데요?
그쵸? 진동벨 울리는 게 이제 고기가 다 됐다는 소리거든요. 네, 드리고요.
오.
제가 이제 드디어 이제 고기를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드실 시간이 됐습니다. 제가 요 몽바통을 드리고 실어드리고, 그리고 저희가 요거 물, 요것도 생수도 한 병 이렇게 드려요. 자, 이제 가시죠.
끌고 가면 되나요?
예, 끌고 가세요.
아, 네.
제가 가서 열어드릴게요.
네. <laughs> 와, 맥주!
짜잔. 오늘 운전하셔야 된다면서요.
무알콜 준비해 주셨네요.
노알콜입니다.
와, 센스.
무알콜입니다. 네, 또 한 잔 또 해야죠.
감사합니다. 이 바구니를, 네.
네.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고기를 꺼내도록 할게요. 참, 물 하나.
근데 맨손으로 안 뜨거우세요?
요건 안 뜨거워요. 네. 얘가 여기는 뜨거운데 옆에는 하나도 안 뜨거워요. 이게 보온 효과가, 이게 진공이기 때문에 효과가 있어요.
신기하다.
자, 지금부터 몽바 오픈쇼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진행하는 순서는 제가 시작하면 하나, 둘, 셋 외쳐주시면 돼요.
<laughs> 네.
저희는 아이들한테 이 안에 괴물이 있다고 얘기하면 울어요. 그래서 <laughs> 자, 준비되셨죠?
<laughs> 네.
보통 이렇게 물어봅니다. 준비됐나요?
네, 네, 본부장님.
<laughs> 유치원 안 나왔어.
<laughs>
<laughs> 자, 시작!
하나, 둘, 셋.
뽀로로!
와!
와, 아까 하얀색 볶음밥이 이렇게 훈양이 잔뜩 묻어있는 계란볶음밥으로 변했어요.
계란볶음밥. 우와.
그리고 아까 보였던 저희가 말씀드렸던 요 맥반석돌, 요거를 500도씨까지 달구는 거거든요.
맥반석도 돌로 구우면 뭐든지 맛있잖아요. 맥반석 고징어, 맥반석 감자, 맥반석 계란.
그쵸.
그게 이유가 요 자체에서 나오는 음이온이 잡내나 이런 것들을 잘 잡아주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자, 빠지고, 그 다음에는 우리 제일 좋아하는 이거, 아까 말씀드렸던 소시지, 제주돼지가 97% 들어가 있는 수제 소시지하고 폭립.
우와. 소시지와 폭립.
요 돌 자체 온도만 가지고 지방은 쑥, 기름은 다 빠지고 자체적으로 육즙은 그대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와우.
그 다음에 또 돌 좋아하시죠? 맥반석?
단계별로 탁착착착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네요.
자, 그렇죠. 예. 그리고 마지막에 하이라이트. 아까 보여드렸던 통삼겹하고 목살이 이렇게 기가 막히게 구워집니다.
와. 촉촉함이 살아있는데요?
예, 촉촉하면서 살아있죠. 요거는 육즙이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이 안에 보시면 이제 훈연칩을 넣어가지고 훈연을 잔뜩 넣은 거고요. 자, 지금부터 이제 몽바 오마카세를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쁘니까 제가 몽바 오마카세를 해드릴게요.
아우.
자, 뭐냐면은 요게 아까 말씀드린 통삼겹이거든요. 통삼겹을 한번 볼게요. 요걸 보면 아까 이 몽바통에다 구우면은 수육 아시죠?
네.
수육이 맛있는 건 되게 부드럽잖아요.
네.
대신에 아쉬운 거는 이게 훈향도 없고 약간 바삭함이 없잖아요. 근데 삼겹살은 구우면은 바삭함과 훈향이 있는데 약간 뻑뻑하고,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수육의 부드러움과 삼겹살의 훈향과 바삭함이 같이 있으면은 그렇죠.
네. 겉바속촉!
퍼펙트하죠. 이게 바로 그건 겁니다. 잘 보면은 얘가 약간 찌는 역할을 해요, 몽바가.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잘라 볼게요.
와.
나가는 것도 쑥 나가고, 여기 보시면 보여드릴게요. 자, 육즙도 그냥 그대로. 그리고 요거를 갖다가 최대한 얇게 얇게 썰어요.
칼도 아니고 나이프로 썰 뿐인데도 이렇게 잘 썰리네요.
예, 근데도 이렇게, 예, 이게 왜냐면 아까 말씀드린 수육의 부드러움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와. 없던 입맛도 살아날 것 같아요.
아마 여태까지 드셨던 기존의 삼겹살하고는 개념 자체가 많이 다를 거예요. 그리고 요거를 잠깐 접시 잠깐 주시겠어요? 요거와 완벽한 음식은 몽바 오마카세에서만 주는 거예요.
비장의 무기가 나오시는 것 같은데, 주머니에서.
예. 딱 요거 한번 쪄서, 자, 요거를 살짝 묻혀서 한번 드셔보세요.
네.
예, 아까 말씀드린 그런 수육의 부드러움, 그 다음에 삼겹살의 바삭함과 훈향이 기가 막히게 맞춰져 있습니다. 예.
먼저 좀 실례하겠습니다.
많이 드세요.
네.
이거는 수육도 아닌 것이 삼겹살도 아닌 것이 정말 맛있죠. 부드럽고.
우와. <laughs>
그죠? 제 설명이 뭔지 알겠죠? 그러니까 수육의 그 부드러움과 삼겹살의 약간 바삭함과 훈향,
우와. 지금 별다른 와사비 말고 별다른 양념 안 했잖아요.
아무것도 안 돼 있죠. 예. 이게 3일 숙성되어 있는 삼겹살이기 때문에 더 그래요.
어떻게 이런 맛이 날 수가 있죠?
예, 저희가 염지를 다 한 거기 때문에 그건 영업 노하우니까 못 날려드리는데, 그 염지를 해서 3일 동안 숙성을 해서, 그렇죠.
양념이 다 고기에 배있어요. 진짜로.
염지를 한 거예요.
<gasps>
그래서, 그리고 뻑뻑함이 없잖아요. 그게 바로 몽바의 수육처럼 부드럽게 쪄지는 거면서 삼겹살처럼 구워진 거죠.
진짜 너무 맛있는데요?
맛있죠?
여기에 또 맥주까지 더해지면 완전 금상첨화.
그렇지.
이제 짠!
아, 반갑습니다.
<laughs>
아, 맛있다.
와.
제가 요거 한번 해드릴게요. 요거 등갈비도 삼겹살하고는 또 완전 다른 맛입니다. 얘는 기름이 적당히 있기 때문에 요것도 보시면 저희가 이렇게 들고 뜯는데 또 여자니까 또 이렇게 해서 살짝 발라드릴게요.
저 이거 들고 뜯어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유.
자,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딱 안주로. 이거는 삼겹살보다 더 부드러워요. 갈비이기 때문에.
녹아, 녹아.
녹죠? 거기에 이제 제주 돼지 97%가 들어가 있는 수제 소세지. 여기 보시면 파프리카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 소세지도 하나 살짝 드셔보시면, 이거는 소세지가 아니에요.
웬일이야, 웬일이야.
거의 빵 같은데 정말 부드러운 소세지인데 맛이 날 거예요.
이거 봐봐요. 아까 소시지 되게 얇았거든요?
그쵸? 얘가 이렇게 부풀어 올라요. 그죠? <laughs> 미쳤다.
맥주 먹어야 돼, 맥주 먹어야 돼.
맥주 먹어야 돼. 그리고 약간 느끼할 때 살짝 요거 이제 계란 새우볶음밥 요거 한번 살짝 드셔보시면 훈향이 기가 막히게 나 있습니다. 아까 요 통 안에 저희가 훈연칩을 넣었거든요. 사과나무 훈연칩을. 그래서 사과나무가 이런 잡내도 다 잡아주고, 그런데 그 훈연칩이 살짝 밥에 얹어져 있으면 정말 맛있어요. 요것도 한번 살짝 드셔보시면,
안 그래도 아까 맨 밑에 보니까 칩이 있더라고요.
예, 그게 훈연칩이에요. 사과나무 훈연칩은 이 돼지 냄새를 잡아주는데 기가 막히거든요. 그래서 훈연칩도 같이 들어가 있고, 아까 얘기한 맥반석의 음이온이 또 쫙 나오니까 정말 맛있게 되는 거죠.
또.
밥이 또 죽어요.
와, 향이 살아있어요.
살아있죠. 그 훈향이 딱 뭔 맛인지 알죠?
와, 그냥 내가 먹었던 쌀이 아니에요.
<laughs> 맞아요. 이거를 그냥 전자레인지에 던지면 이 맛이 안 나요. 이 몽바가 약간 쪄주면서 막 밑에서 사과나무 훈연칩이 올라오면서 맥반석의 음연이 싹 나오면서 <laughs> 자, 감사합니다.
와. 소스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laughs> 아, 본부장님 덕분에 정말 너무 배부르게 먹었어요.
진짜요? 맛있었죠?
네, 진짜 맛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이 지금 제가 오늘 먹은 이 지금 플레이팅, 이 가격은 얼마예요?
아, 클래식 세트는 저희가 69,000원에 대여를 20,000원에서 89,000원에 저희가 측정이 되어 있고요. 미트러버는 10,000원이 더 비싼 99,000원. 그 다음에 커플은 요거랑 똑같은데 양이 다 반이에요. 그 커플들을 위해서 69,000원. 요 클래식은 3인용, 미트러버는 4인용, 커플은 2인용, 이제 이렇게 돼요. 네, 그렇게 해서 저희가 들어가고 있고, 오늘 맛있게 드셨죠?
네.
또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침이 뚝뚝 떨어질 것 같아서 저희가 이 더팜에서 쏩니다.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여기 댓글로 막 신청을 해주시면, 저 먹고 싶어요, 침 나와요 막 해주시면 <laughs> 저희가 한 분 선정하셔가지고 언제든지 이쪽 오셔서 편한 시간에 제가 미리 예약해 주시면 저희가 그분께 방금 보여드렸던 그 클래식을 그대로 저희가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판다카라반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 보고 계시잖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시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에 이 댓글을 해주셔야지 뽑히시는 겁니다.
그쵸?
이렇게 배부르고 행복하게 찍었던 건 또 처음인 것 같아요.
그죠?
네, 더팜과 함께했던 오늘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전 판다카라반의 이현.
저는 김종수 본부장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자연이 주는 쉼 속으로. Refresh your life.